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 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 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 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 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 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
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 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 좀 그래.
안녕하세요. 4학년 학생입니다. 학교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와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가 옆에 가만히 서 있더군요. 처음 보는 아이라 쳐다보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밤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<laughs> 언니가 웃나? 하고 옆을 봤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본 여자아이가 서 있는 겁니다.
너 아까 화장실에서 나 봤지?